여보세요.
마군님 뭐 하세요?
저 지금 편집 중이에요.
사실 안 궁금했어요.
갑자기 전화해가지고 사람 개킹받게 하시는지 <laughs> 지금 궁금하네요.
마군님, 마군님.
네네네.
제가 오늘 무슨 꿈을 꿨는지 아세요?
그 굳이 알아야 돼요?
어, 어떻게 그런 심한 말을 하세요?
<laughs> 알았어요. 뭔데요?
전 제 꿈이 소중해요. 왜 남의 꿈을 짓밟으세요? 제가 왜 마군님한테 전화를 했냐면 그 외국어 가르쳐주기 콘텐츠를 좀 하지 않으셨습니까?
아, 그쵸.
근데 제가 진짜 오늘 꿈 꾸고 딱 일어나자마자 '어 씨발 이거는 마군님한테 전화해야겠다.' 이 생각을 했거든요.
<laughs>
왜냐면은 들어봐요. 제가 꿈에서 그 엄청 큰 동물원이 막 이렇게 막 뭐 그냥 이렇게 있었단 말이죠.
네. 네.
여기에 있는 기린한테 메론을 던져줘야 됐었어요.
갑자기요?
메론을 던져줘서 이제 그 기린이 메론을 먹어야 되는데 다른 동물들이랑은 제가 말이 다 통했거든요?
네.
근데 저 기린이랑은 의사소통이 안 돼 가지고 메론 전달을 잘 못 해 줬어요, 제가. 기린이 러시아 기린이에요, 마군님.
<laughs>
그래서 제가 러시아어를 못해서 메론 전달하는데 좀 힘들었거든요.
아니, 씨발, 러시아에는 기린이 안 살 텐데, 기린은 원래, 아,
러시아에 기린 왜 살아, 왜 살아? 그거 편견이에요, 마군님.
기린은 더운 지방에서 밖에 못 살 텐데요. 합니다.
러시아에 기린 있으면 어떡할래요? 분명 러시아어로 대화를 했다니까요? 제가 러시아어를 라스푸틴밖에 할 줄 몰라요.
아, 라스푸틴 할 줄 아시네요?
야스푸틴이요?
예?
랄라 라스푸틴 세계 최고의 섹스 머신.
<laughs> 그건, 그거 한국어잖아요.
영어 부분을 까먹었어요.
그리고 그거는 영어잖아요. 러시아어가 아니라. 뭐라고요? 마이크가 끊겼어.
그러니까 기린한테 러시아어를 못해서 메론을 못 줬다는 게 중요한 거예요, 마군님. 그 기린은 메론을 못 먹어서 저의 평행세계 안에서 구, 갇혀서 죽었을 수도 있는 거라고요.
<laughs>
그렇게 피도 눈물도 없으신 분인지 몰랐어요.
아, 아, 알았어.
그래서 러시아어를 배우고 싶어요.
아, 오케이.
러시아 기린은 촉촉하겠죠, 목이 항상. 제가 메론만 잘 전달해줬어도. 저의 평행세계 안에 러시아 기린은 저처럼 목이 가뭄 같을 거예요. 왠 줄 아세요? 제가 러시아어를 못해서 메론을 못 줬거든요.
<laughs> 진짜 씨발. 아, 알겠습니다. 그러면은 제가 짧게 다시 이제 은별님이 잠을 잤을 때 그 러시아 기린을 만나서 메론을 줄 수 있는 간단한 언어들로만 가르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음. 음. 네.
자, 일단은 그 기린을 봤으면은 그래도 사람이 최소한의 싸가지가 있다면은 인사를 해야겠죠?
음. 그쵸. 저 러시아 인사할 줄 알아요. Señorita!
<laughs> 지, <laughs> 지, 진심이에요?
이건 스페인인가?
심지어 그거는 인사도 아니에요.
아 그래요? 아 알 것 같은데.
아, 세뇨리타 뜻이 뭔지 아세요?
이런 거. 안녕하세요.
아니에요.
아?
스페인어거든요.
응.
지금 은별님 남자친구 있으세요?
아니요. 씨발 그거 어떻게 그게 무슨 상관이죠?
그러면 은별님은 세뇨리타예요.
아 아다?
자, 일단은 러시아로 넘어갈게요. Привет.
우리 따?
Привет.
브라자? 네?
<laughs>
불우이웃? 아 불우이웃이라고 했어요?
제가 적어드릴게요.
불우이웃.
한글로 적어드릴게요.
아 프리비엣.
Привет이라고 해가지고 이제 러시아에서 안녕이라고 하거든요.
네.
그래서 저걸 좀 빠르게 읽으면은 привет.
불우이웃. <laughs> 마군님 불우이웃.
음, 네. <laughs>
프리 프리비아 프리비아 프리비아. 어 저 좀 방금 잘한 것 같은데.
어,
프리비아.
어.
프리 저 그렇게 벌써 웃음이 나올 정도로 저 출중하게 잘하나요?
<laughs> 저 여기까지 할까요?
왜요?
아, 알았어요.
왜요?
그러면은 주제 딱 세 개만 합시다. 세 개.
네.
이거, 이거 그냥 또박또박 따라하시기만 하면 돼요.
네.
Меня зовут, меня зовут 김은별.
미 미 미니쉘 자벌레 어때요? 미니 미니쉘 자벌레 좀 비슷하잖아요. 이렇게 외우면 쉽잖아요.
어! <laughs>
미셸 자벌레 김은별. 어때요?
아!
<laughs>
<laughs> 와!
미셸 자벌 김은별. 그럼 미니쉘이 저는이고 자벌레가 이름이에요?
음. 네, 맞아요.
음. 미니쉘 좋아하세요? 저는 미니쉘 그 딸기 딸기 맛 제일 좋아하거든요.
에. 아, 저는 미니쉘 그냥 아무것도 안 들어있는 초콜릿이 제일 좋아요.
마군 선생님 수업 시간에 본인 초콜릿 취향은 왜 말씀하시는지 조금 수업 집중에 방해가 된달까요?
<laughs> 와. <laughs> 어, 저 직원 마렵다. <laughs> 저희 은별님 손바닥 대세요.
네? 아 됐어요.
몇 대 맞아야 정신 차릴 것 같아요?
한 대.
한 대?
네.
한 대 맞으면 정신 차려질 것 같아요?
네.
알겠습니다. 한 대예요.
네.
짝!
선생님 선생님도 참.
<laughs> 아, 씨. <laughs> 하지 마요!
아 거긴 아 거기는 아.
하지 마! 하지 마! 하지 마! 하지 마! 하지 마!
아. 나 조금 곤란할지도.
와, 뭐 이런 사람이 다 있어!
이런 건 알림장에 적으면 안 되겠지?
네, 나만의 비밀로 남겨둬야 되는 거겠지?
어!
소중한 추억.
어! 어, 그만! 제발 그만해.
부끄럽네요, 마군님. 저희 둘만의 비밀이 생겨버려서. 수업에 집중을 할 수가 없어요, 마군님.
아니, 갑자기 왜요?
그런 음흉한 눈빛으로 저에게 채찍질을 하던 선생님의 모습만 자꾸 오버랩돼서 수업에 집중을 할 수가 없어요.
어, 그 은별님 자꾸 그러시면은 저는 은별님 학부모님한테 연락을 드릴 수밖에 없어요. <laughs> 네, 수업합시다.
수업할까요? 발, 발셰 셰고야 네나키쭈 체로베크 아스 크할라크 데람 젤토코.
어, 좋아요. 어, 처음으로 완벽하게 발음하기 시작했어요. 이거를 마지막으로 읽고 이거에 대한 뜻이 뭔지. 바르셀로나 고양이 네네치킨 체스배틀 야트 크레이지 아케이드 제일 최고. 아, 뭐 하자는 거야.
아니, 저는 이렇게 외워야 한다니까요? 왜, 왜 학생 개개인의 암기 방식을 존중해주지 않는 거죠?
얘 사실 류민이야.
<laughs>
<laughs>
저는, 전 이렇게 외워야 될 것 같은데요, 마군님.
자, 처음 은별님이 또박또박 말하셨던 뜻이 뭐냐면은 제가 이 세상에서 제일 싫어하는 거는 노란색 바나나 캐릭터를 가지고 있는 사람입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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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리고 두 번째로 은별님께서 말하셨던 예스 류미니아 예스 제라니에스 스유치스 호텔비 블루치토네고 또 보리니오 스튜디오 비냐스메리아의 뜻은 저의 평생 소원이 있다면 그 바나나 캐릭터를 가지고 있는 사람에게 삼십만 달러의 돈을 추가로 대출받고 싶습니다. 돈 또 빌리시게요, 은별님?
잠깐만요. 빨리.
와, 대박이다.
잠시만, 나 저기요, 잠시만요.
삼십만 달러면 은별님 거의 삼억이에요. 얼마 전에 케이 나인 사셨는데 그걸로 만족 못하셨군요.
마군님! 마군님!
역시 돈 갚는 컨텐츠 하시니까 또, 또 이게 유튜브 가게 요정. 수고하세요.
<laughs>